앞트임 후에요, 어, 봉합 부위에 간혹 가다가 비립종이 형성돼요. 근데 그 비립종이 형성되는 원리는 이렇습니다. 우리 피부에서는요, 피부를 자세히 보면 땀구멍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어요. 그 땀구멍을 통해서 피지가 나오는 것이거든요. 그런데 앞트임을 봉합하면 땀구멍의 통로 자체가 막혀버리는 수가 있어요. 근데 한 이 개월 후 정도 되면은 그 봉합 부위에서 옆으로 배출구를 찾아서 그 대부분은 이제 정상화 되거든요. 피부 조직이요. 그런데 정확하게 그 통로가 봉합 부위의 흉살에 정확하게 가려진 경우에는 배출되지 않는 피지 같은 것들이 비립종을 형성합니다. 그럴 경우에는 어, 바늘로 비립종의 배출구를 뚫어서 고여있는 비립종을 빼내고 그 뚫어진 구멍을 통해서 새로운 배출 통로를 형성하면 재발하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드물게는 그 배출 통로가 다시 막혀서 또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매우 드문 경우입니다. 감사합니다.